안녕하세요. 게임볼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바일 게임은 탱고5입니다. 탱고5는 넥슨의 신작 모바일 게임으로 플레이어들끼리 5대5 팀배틀을 통하여 PVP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과거 인기가 많았던 턴제 RPG인 엑스컴과 유사한 플레이 방식이며 여기에 쿨 타임을 추가하여 어느정도 실시간 느낌도 나는 턴제 전략 게임입니다. 유저들은 각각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고 게임 시작 전 랜덤으로 다양한 맵에서 전투가 시작됩니다. 전투의 승리 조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적군 5명을 전부 처치할 시 승리하게 됩니다. 또는 맵의 거점이 A, B, C 세 곳이 존재합니다. 각각 팀원들이 살아있을 경우 전투가 종료되기 전 많은 거점을 먹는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때문에 거점을 사이에 두고 팀원들과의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며 위치 선정과 적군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플레이가 승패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각각 캐릭터마다 사용 가능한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의 스킬을 다 알고 있어야 대처가 가능한 점은 초보 지역에서 양민학살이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스킬 사용 시 아군도 팀 킬이 가능하여 이동 타이밍과 스킬 타이밍을 잘못 잡을 시 트롤로 오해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게임 중에 채팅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욕을 할 수 없는 점은 스트레스를 받는 유저들을 위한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탱고5는 FPS를 SRPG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 들어 기존의 양산형 게임과는 다르게 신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특히 근접에 강력한 샷건, 원거리에서 강력한 저격수, 암살이 가능한 cloaking을 사용하는 캐릭터까지 다양한 개성의 캐릭터들은 장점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탱고5의 평가를 살펴본 다른 유저들의 반응도 긍정적이었습니다. 넥슨 게임이지만 현질 유도가 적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인데요. 딱히 과금을 하지 않아도 플레이하는 데 영향을 주지 않아 실력만으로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은 기존의 넥슨 게임들과 다른 평가였습니다. 그리고 최초로 PC와 모바일의 연동을 통하여 기존의 블루스택 또는 녹스를 사용해야 했던 불편함에서 벗어나 어느 쪽에서 플레이하던 쾌적한 상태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맵의 종류와 컨셉이 좀 더 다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점은 이제 막 오픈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업데이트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종 평가를 해보자면 기존의 넥슨 게임들과는 다르게 현질 유도가 적고 게임성이 나쁘지 않은 신선한 게임입니다. 이 리뷰는 게임볼TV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하기 꼭 클릭 부탁드립니다. 구독 시 재밌는 영상을 배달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